안녕하십니까, 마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어디 갔지?
오늘 완전히 제가 추천하는데.
어, 댓글에 클준빛날영이라고 라면 먹으러 오라 그랬고, 나 거기 알고 있거든.
네.
그래서 우리 왔잖아 여기.
저도 알고 있어요.
어, 아니 헤일리, 우리 여기 오려고 사실 몇 번 도전했잖아.
완전 맛집. 네.
와, 진짜 여기 겨우겨우 왔어. 아, 근데 여기는 약간 시스템이 좀 특이해서 시작부터 해보자고.
아, 네.
아, 맞아. 우리 게스트가 한 명 있는데 좀 소개해드릴게요. 자, 게스트 이쪽으로 오세요, 큐님.
아, 안녕하세요.
큐님, 아니, 오늘 출연한다고 염색하시고
네, 염색하, 염색하고
어, 머리 색이 너무 예뻐요.
어, 운동하고 오셨어. 살이 많이 빠졌어.
요즘 나 요즘 관리하고 있어요. 여기가 아팠어. 너무 뭐 요즘 너무 너무 기름기 있는 걸 많이 먹다 보니까 걷는데 여기가 따끔한 거야.
왜, 왜요? 예. 네. 우리 클준빛날영 제가 모시고 왔어요. 우리 큐님이 워낙 또 면치기 달이니까.
아,
아, 헤일리 뭐 먹을래? 응.
소유 라멘.
소유라멘. 자, 토핑.
토핑 없이 그냥.
어, 오케이. 큐님.
뭐가 여기 맛 맛있나요?
제일 유명한 게 시오파이탄.
제일 위에 있는 게 제일, 이거, 이게 제일 맛있지. 예, 예.
이거요? 어, 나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이거.
어,
오케이. 나는 쇼유파이탄. 오케이. 자, 우리 주류. 맥주 먹어야지. 뭐 드시겠어요? 고구마소주 언더록도 있어요.
어 그게 뭐예요?
일본식의 고구마 소주잖아. 우리 아키즘은 안 봤구나.
아, 그래요?
예. 맥주 하나에다가 고구마소주 하나 또 언더록 해서 먹을래. 됐습니다. 자, 이거를 사장님이 드리면 되는 거죠?
아니, 안 드려도 돼요.
안 드려도 돼요? 어, 큐님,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회사 열심히 다니고 제가 예전에 음악 했- 했었잖아요.
음. 음, 음.
녹음이나 이런 건 많이 안 했었거든요.
음.
아니, 올 여름을 노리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요? 녹음?
네,
큐님이 기타 잘 치고 노래 잘하는 건 아는데 작곡 능력까지 있다고요?
저는 원래 작곡을 잘해요.
아, 그래요? 믿어지지 않는데?
기가 막혀.
아, 아니,
근데 지금이 하는 일이잖아요, 작곡이.
아니 그렇긴 한데. 아, 그렇구나.
<laughs> 어, 있어라.
아,
저번에
이, 일은 어때요? 바빠요?
일은 또, 똑같아요.
음.
요즘 근데 이제 오월 되면은 사실 홈쇼핑은 좀 많이 바쁘거든요. 가정의 달이어서 어버이날 선물이라든지
가정의 달인데 왜 홈쇼핑?
바쁘지.
아.
뭐 이런 것들이 어, 어,
사람들이 주문해야 되니까.
야, 쇼유파이탄. 이게 쇼유파이탄.
이게 쇼유 파이탄.
파이탄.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시오 파이탄.
시오 파이탄. 아, 이게 쇼유 라멘.
아, 이거는 쇼유 라멘. 어, 시금치가 아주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집어넣어. 장난 아니야. 고맙습니다. 자, 자, 우리 고구마소주 한 잔씩.
우와, 신기하다.
자, 한 잔씩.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판교 부부.
그때 댓글에 표감과 김가?
음. 음.
뭐라고? <laughs> 뭐라고? 그게 뭐예요?
표간호사하고 김간호사.
소풍산부인과.
아. 와, 국물 죽인다. 아니, 라면에 무슨 고기 국물이냐, 막. 음. 오, 대박. 저부터 면치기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대결인데, 아, 씨. 근데 이분보다 잘 먹을 자신이 없는데. 아, 먹어볼게요. 얘랑 같이.
먹방 연습하셨어요? 꽤 잘 드시는데?
잘하네. 오.
잘하시는데?
고기 육수가 확 느껴져.
아, 고기 육수가?
그리고, 어, 그리고 면도 엄청 쫄깃쫄깃하고. 야.
이제 큐님이 드셔야죠.
음.
어, 그 면이 다른 거죠, 아예.
음.
면이 두 개 다른데 아예?
다른 것 같은데?
달라, 달라.
음, 음. 달라, 달라.
두께부터가 달라요.
어. 어, 왜 이렇게 얌전하게 먹지? 오늘따라? 어.
음.
아, 맛있게 먹는다, 그래도.
라멘도 그렇게 하십니까?
아, 이거 아까 봤을 때 국물의 느끼함도 이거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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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좀 더 진해도 상관없어요.
어.
그러니까 더 진해도 된다고 저는. 그, 그
아,
아.
옵션이 있는 게 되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아예 대놓고 짜고 느끼하게라는 옵션이 있는
왜냐면은,
맞아, 있어요.
어, 아, 근데 내가 오...
게 너무 진짜 맛있어요.
어.
저 원래 라멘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단연컨대 여기가 판교 이치방이야.
라면 저보다
<laughs>
이치방, 이치방이지, 당연히.
여기가 제일 맛있다니까.
어, 어, 여기 짱이야. 라면 먹으려면 여기 와야지.
저는 아예 몰랐어요. 여기 오래 있으면서도 몰랐어요.
아씨.
여기가 밥하고 김치를 리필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더, 어, 뒤에 있어요.
응. 해보자. 어. 어.
밥이 가득 있어요.
음.
사장님이 이거 공짜로.
아니, 사장님 너무 해자 아니에요, 진짜? 밥을 말아 먹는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그냥 먹는 스타일이에요? 헤일리는?
먹다가 말아먹는
아, 항상 그래, 맞아. 순댓국도 그러고.
저는 그때그때 그냥.
고구마 소추 맛있다. 약, 어, 약간 고기 육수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맛을 이렇게 싹 잡아줘요.
라멘이랑 먹으니까 괜찮아요?
상큼하게.
근데 나는 소주라고 생각했는데 그 소주는 아니네요, 완전.
근데 고구마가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음.
그때 야키준 사장님이.
고구마 맛이 확 느껴져. 아, 근데 헤일리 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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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
나 다음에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짱이야, 이거.
맛이 달라요? 두 개가 라면?
약간
어, 달라. 어때?
닭고기인가?
이게
맛있지?
이 시금치랑 조화가 되게 잘 돼.
그리고 따-, 다른 일본식 라멘 가면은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막 크게 크게 안 줘. 어, 맞지?
맞아, 맞아.
우리 클준 빛날영은 고기를 뭐 사장님이 손이 크신 건지 막 엄청 크게 줘. 장난 아니야. 되게 센스 있지 않아, 이름? 아, 너무 멋있어.
상호에 자기 이름 걸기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내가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 부끄럽지 않게 장사하겠다는 그 마음이 확 느껴지지 않아요? 진심이? 그리고 클준 빛날영이 이 판교에 여기 처음에 사람들 별로 없을 때, 그러니까 입주 초기부터 여기 사업을 하셨어요.
아, 아, 나 왜 몰랐지?
영업을.
난 십 년 넘게 있으면서.
왜냐하면은 삼환하이펙스 A동에 지하 일 층에 코너 부분에 있다 보니까 좀 찾기 힘든데, 여기 한번 찾으면은 사람들이 무조건 몇 번씩 오게 되는 약간 그런 가게인 거지.
여긴 단골들이 많더라고.
어.
이 초생강이랑 같이 이렇게 얹혀서 먹어봐요. 이거 살짝 얹혀서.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먹을 줄 아는 분이구나.
진짜 맛있어.
역시.
잡아, 잡아주면서.
아, let's go.
음.
아, 시금치 봐, 봐, 봐. 장난 아니야.
피님 뽀빠이 알아요? 뽀빠이?
오빠 알아요.
알아요?
네.
음.
만화.
어, 그 시금치. <laughs> 난 시금치만 보면 생각. 우리 세대는 다 그 시금치 보면 그 생각하잖아. 뽀빠이. <laughs>
옛날에 그 과자도 있지 않았어요?
뽀빠이 그 라면 땅 같은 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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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거 여기 별사탕 들어있어. 그럼 별사탕 그거 맛있었는데 골라 먹고.
어.
어릴 때는 시금치가 되게 싫었어. 근데 지금은 없어서 못 먹지. 제 계란 하나 먹어볼게, 계란. 반숙이야, 반숙.
여기
아, 집에서 라면에 맥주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 근데 여기서 먹으니까 야, 소주도 맛있고 맥주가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하다.
아니 거품을 구십 퍼센트 거품.
자기를 바-, 투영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인생이 거품이야, 지금. 버블 언젠간 터집니다, 지금.
제발 좀 버블 좀 생겼으면 좋겠다.
시금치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어, 시금치 짱이야. 헬리 거 완전 간장 맛이 확 나겠다.
음.
음.
근데 유자가 들어간 유자 향이 나면서 상큼해요.
음. 아, 내가 아쉬운 게 계란을 반만 먹을 거야. 반숙이라서 엄청 부드럽고 맛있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보여줘, 보여줘.
이렇게
와, 죽인다. 어.
초점이 잘 안 맞는데요.
비주얼, 비주얼, 비주얼 죽인다. 어.
네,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시금치.
이제 이제 주말에 삼시세끼 시금치 반찬만 이제 가득.
아니, 그 시금치가 진짜 너무 맛있고, 어, 덩어리로 들어가 있어.
근데 이렇게 시금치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어.
그리고 면발도 쫄깃쫄깃하고, 게다가 면발이 또 이렇게 또 끊으면 약간 메밀면처럼 톡톡 잘 끊어져.
그 손톱은 왜, 지, 왜 그 지경이 됐어요?
아, 네일 케어 받았어요.
그냥 손 또 잠깐, 잠깐, 잠깐만.
날라자매가?
음, 귀여워.
음.
이거 직접 그린 거래요.
누가?
네일 케어 하시는 분이.
완전 잘 그려졌어.
어, 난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지금.
어. 원샷 하셨어요?
자, 완뽕하는 거 먹어 보여줘야지. 아,
난 진작에 했는데.
와.
<laughs> 조용히 계속 처묵처묵하고 있었어.
아, 진짜 진정한 진짜 진짜 먹방계
처묵처묵하고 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먹방계 신성이야 진짜 이분은. 저는 헤일리랑 같이 판교에 사는 사람들 찍으면서 먹는 거에 눈을 떴어. 왜냐면은 헤일리가 너무 복스럽게 잘 먹는 거야. 같이 먹다 보면은 어느새 먹는 거에 몰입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었어. 오늘 큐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헤일리 어때? 라면 어땠어 오늘?
맛있어.
어, 아, 나는 너무 맛있어갖고 국물까지 다 먹었어. 아, 나 게다가 <laughs> 술도 다 먹었어.
진짜 깨끗하게 드셨네.
어, 나도, 나도 너무 어떡하지?
야, 라면에 고구마 소추가 정말 대박이야.
나 처음 먹어봤어. 이거 처음 먹어봤어요.
맛있죠?
어, 진짜. 아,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수, 순하면서 참 은은하게 이렇게 하는 게.
음. 어, 그리고 이 클준빛날영이 점심시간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녁 시간에, 금요일 저녁 같은 데는 어, 편하게 오실 수 있으니까 고구마 소추에다가 라면 한 그릇 딱 하면은 또 건강에도 또
요거는 매운 국물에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진짜.
음, 매운 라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까 봤어.
네.
음. 아무튼 많이 와주시고 삼환하이펙스 A동 지하 일 층에 클준빛날영 어, 꼭 찾아주시고 인스타그램에서도 클준빛날영 치면 나오거든요. 네, 사장님이 거기 가끔씩 포스팅 하시니까 보시고 찾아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